아슬아슬 아웃도어의 아슬아슬입니다. 네, 이틀 전 초지도에 이어서 오늘은 소양호에 왔습니다. 오랜만에 호수에 나오는데 수위가 많이 내려가 있네요. 지난번에 왔을 때보다 한 15m 이상 내려간 것 같아요. 그래서 런칭을 하는데 카약을 한참 옮겼습니다. 런칭을 하고 짐을 옮기는데 굉장히 많은 기운을 소비했어요. 벌써부터 힘듭니다. 그래도 오늘 가는 박지가 정말 환상적인 곳이거든요. 가면 모든 피로가 싹 가실 것 같습니다. 얼른 박지로 이동을 해서 아름다운 경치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곳은 소양호 오지입니다. 오지 중에 오지. 여기 모퉁이 돌아서 오른쪽일 거예요.
어. 쭉 올라가면
3km 정도니까 아마 육안으로도 보일 거예요.
우리 그때 저기 어디지?
네.
토끼섬?
다람쥐섬?
다람쥐섬. 그거 보이지 않았어? 좀 가다 보니까?
그쵸?
그 정도보다 더 가까운 거잖아, 지금.
아니, 거긴 선착장에서부터 보였어요.
아, 그렇구나. 그러니까 여기는 그거보다 더 가까우니까.
오랜만에 나오니까 좋죠?
여기. 아이고, 이걸 한번 못하네.
아니, 한 달에 딱 두 번 뭐 이렇게 정해가지고
어,
평일로 해서
어.
일정 있는 거 좀 토스하고 이렇게 다닐 필요 있어요. 알바 주면 되잖아.
근데 또 아니면 안 돼요 이런 사람이 있으니까.
선배가 굳이 오라고?
어?
선배가 굳이 오라고?
어.
바람도 없고 완전 쾌적하네요.
그래. 바람이 장판이라 뭐.
조기 정도에서 해도 캠핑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?
어?
조 사이요.
아이 뭐.
캠핑 박지 괜찮을 것 같아.
아, 돌 사이.
근데 이 절개지들이 경사가 너무 깊다.
그러니까. 내가 하면 안 되네.
랜딩 할 수 있을래나 모르겠네.
많이 빠진 거지, 물.
엄청 빠진 거예요. 근데 제가 왔을 때 그때는 엄청 높을 때였어. 여기 흙이 전혀 안 보였어요. 오히려 나무들이 막 잠겨 있었으니까. 저기 앞에 보이는 저기 아닌가 싶은데
그거 뭐 돌아서?
여기 모퉁이랑 겹쳐 있는 부분 있죠? 그 야트막한 나무들 듬성듬성 있는 거기에요. 저기 앞에 올라갈 수 있겠다.
아, 그 앞에? 그
예.
와.
그때 왔을 때는 저 나무 있는 데까지 물이 있어서 바로 저기다 랜딩을 했거든요. 정상에.
그냥 엄청 빨리 내려왔어.
올라갈 수 있을 만한 경사는 되는데 밑에 배를 올려놓을 수 있을지가 문제네.
그게? 근데 경사가 꽤 된다, 다들.
그러니까 저 반대편으로도 한번 돌아가 보고 일단 배를 올려놓을 수 있을 만한 포인트에다가.
너무 가까운데?
예?
아, 너무 가까워.
그러니까 이 정도 거리면은 오히려 카약 캠핑이라고 하기는 좀 심심하지. 한 10km 정도 되면 딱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. 카약도 좀 꽤 타고 힘든데 할 때쯤에 이제 딱 캠핑하는 거야. 야, 여기도 절경이다 진짜. 사진 한 장 찍어야지. 선배 사진 찍어줄게요. 너무 좋다. 저기가 핸드폰이 안 돼요 선배. 업무 할 거 있으면은 배 띄워놓은 상태에서 좀 해야 돼요. 아니면 이렇게 배 타고 또 나와야 돼.
오다가 트랭글 켰는데 트랭글이 안 돼.
인터넷 안 돼요 지금?
트랭글이 안 돼. 약한가 봐. 돼?
일단 카톡은 되고. 전화 있어요?
가?
예.
전화.
일단 인터넷이 엄청 느리네. 유튜브가 안 되는데. 저기 랜딩이 되려나?
근데 정 안 되면 굳이 여기 안 가도 여기 좀 더 되는 데서.
그 오른쪽에서 랜딩 될 것 같네요. 완만해서. 완만하지가 않네. 한참 기어 올라가야 되겠네요. 원래 저 나무 있는 데까지 다 물이 있는데.
아이고, 뭔가 배가 고프진 않은데 왠지 에너지 보충을 해줘야 될 것 같은데.
힘을 너무 뺐어.
그러니까 와, 여기 올라오는 게 진짜 장난 아니다.
어우, 물빨 못 하는데.
웬만한 백패킹보다 더 힘들다 이거.
네, 머물렀던 곳을 모두 치우고 이제 철수를 하려고 합니다. 지금 강한 바람이 불고 있기 때문에 예정보다 조금 일찍 철수를 준비했습니다. 하늘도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어요. 곧 비가 쏟아질 것 같은데 서둘러서 런칭지로 출발을 하겠습니다. 잘 놀다 갑니다. 야, 저기를 올라왔다니 대단하다. 웬만한 사람들 같았으면 포기했을 거야.
진사야, 진사.
이게 한 20m 될까요?
거리상으로는 20m 더 되지. 그러니까 고도는
고도나 15m?
15m 정도?
아무튼 저 높은 곳을 캠핑짐을 싣고 올라가서 1박을 하고 이제 떠납니다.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었어요. 오지 중에 오지. 지금 핸드폰이 안 터지기 때문에 어디서 연락이 온지, 문자가 온지, 카카오톡이 온지 확인이 안 되고 있습니다. 얼른 가서 인터넷이 되는 지역에 도착해서 연락들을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. 다시 문명으로 돌아갑니다. 사랑하는 연인들만 알 수 없는 이슈들이 많아요. 나이는 벚꽃잎이 장수려 좋아요. 바람이 날리면 이렇게 오면 딱 캡처 받으면 사진이에요. 딱 이렇게 한번 하고 있으면 돼.
지금 찍고 있어?
네.
아, 영상?
영상 캡처 받으면 사진. 4K야 이거.
어.
V 한번 해요. 캡처 받게. 이제 안 했어 이제. 사진은 완성.
사진 촬영 이것도 그건 되잖아.
이제 떠들면 돼요.
사진 촬영도 되잖아. 고프로 사진 촬영 되지.
영상 멈추잖아요.
계속 찍고 있어.
영상 캡처 받아도 훌륭해요.
아까 시작 전에 한 잔 마셨지.
여기 맞죠?
맞는 것 같아.
왠지 낯설다. 가죠 뭐. 예? 여기 아니에요? 한 모퉁이를 더 지나왔네? 생각 없이 막 왔네? <laughs> 어차피 거리가 짧은데 카약 좀 더 탄 거죠 뭐. 모퉁이를 하나 더 지나왔네. 그죠?
그러니까 아까 어제 이런 거 다 못 봤는데 아까 그 정박한 데 있는데 건너고 안 보이는 데가 막 보이는 거야.
몰라요. 나는 선배 확인하고 가는 줄 알았네.
이상하게 있어. 아, 벌써 지났는데 이상하게 벌써 안 보여.
요거 돌아서 나오는 모퉁이 있거든요. 글로 우회전 해야 돼요.
아무 생각 없이 가면 그냥 계속 가겠는데?
그러니까.